다이소에서 플라스틱 괄사를 천 원에 구매했는데요. 솥불이나 옥괄사도 사용해본 결과 사용감은 다 같습니다. 늘 그렇듯 세안 후 마사지 크림이나 오일을 도포하세요. 일 단계로 귀 앞에서 림프 배농을 먼저 해주겠습니다. 귀 앞에서 원을 그리며 노폐물을 모으고 쇄골 위 터미너스를 향해 내려보냅니다. 일러스트의 녹색의 콩알 같은 게 다 림프절인데 턱선 밑에도 많으니까 부드럽게 쓸어 올려주세요. 턱선에서 귀 밑을 향해 배농합니다. 턱 밑에 림프절은 특히 잘 부을 수 있으니까 강하게 누르지 말고 부드럽게 로션을 바르듯 쓸어주세요. 역시 귀 밑에서 쇄골 위 터미너스를 향해 배농합니다. 뒷면은 작은 구슬 모양으로 지압을 할 수 있는데요. 바늘 끝처럼 혈점을 정확하게 자극해줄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손가락 끝보다 면적이 너무 작아서 편안하고 묵직하게 혈점을 자극할 순 없습니다. 입꼬리에 지창혈을 그냥 스치는 이유는 이걸로 지창을 누르기가 좀 불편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코와 같이 작은 면적의 부위는 혈점을 정확하게 찍어줄 수 있죠. 사실 이 괄사는 중국에서 눈가 마사지를 할 때 부분적으로 사용됩니다. 손끝이 이 도구보다는 좀 무디지만 손끝으로도 충분히 지압할 수 있습니다. 네, 자연스럽게 눈썹을 지나 동자료혈로 옵니다. 동자료는 눈꼬리가 아니라 약간 뒤로 후퇴해서 움푹 파인 곳입니다. 그런 다음 조금 더 후퇴해서 태양혈로 빠집니다. 이제 눈 밑으로 와서 승읍과 사백혈을 지압하며 작은 원을 그려주세요.
저도 예전에는 다크서클이 되게 심했고 요즘도 잠을 잘 못 자면 어두워지긴 하는데 몇 년 하다 보니까 눈가에 혈점을 자극해주는 게 안 하는 것보다 다크서클이나 눈밑 지방, 안구 건조, 눈가 탄력 이런 데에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제 피부가 많이 빨개지지 않았죠? 눈가는 꾹 누르지 말고 부드럽게 해줍니다. 이제 턱 끝 중간에 있는 턱끝근 주먹을 쥐고 해도 되고 뭉툭한 괄사로 해도 되고요. 양 끝에 입꼬리 내림근도 풀어줄게요. 네, 이제 입꼬리에서 광대로 이어지는 근육들도 지그시 눌러주세요. 광대 아래와 위에도 혈점이 많이 있죠? 네, 교근은 주먹으로 하는 게 더 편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깊이 풀어준다기보다 약간 찌르는 느낌이 들거든요. 어쨌든 교근 풀어줄 때 입을 살짝 벌리고 이완된 상태에서 스트레칭 해주면 더 좋습니다. 이 동작 할 때는 특히 손에 유분이 없어야 덜 힘듭니다. 손 관절을 많이 사용 안 하려고 도구를 쓰는 건데 손이 미끄러우면 도구 잡을 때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요. 이 동작 역시 기존에 하듯이 손가락으로 올렸다면 더 큰 면적을 더 많은 진동을 주고 올릴 수 있는데 도구를 사용하다 보면 속도도 좀 떨어지고 큰 면적을 사용할 수 없는 아쉬운 점이 있죠.
손이 좀 아프면 잠시 쉬었다가 눈 밑을 쓸어주세요. 가볍지만 태양열까지 꼼꼼하게 독소를 끌어올립니다. 그런 다음 독소를 촘촘히 모아서 귀 앞을 지나 쇄골 위 터미누스로 배농. 눈썹도 하나보다는 두 개 정도 해야 더 안정감이 있고 자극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안륜근의 윗부분과 수많은 혈점을 풀어주고 있죠. 역시 눈썹의 노폐물도 드레나지 해줍니다. 아, 손가락으로 하면 참 묵직하고 편한데 그냥 뒷면을 이용해서 미간과 이마 근육을 풀어주겠습니다. 이제 전체적으로 위로 리프팅하기 위해 쓸어 올려주고 그 외에 괄사로 하지 못했던 큰 면적의 쓰다듬기 동작 해주겠습니다.
많이 흡수되었지만 이 유분과 열감 그냥 두면 여드름이 날 수 있습니다. 차가운 스포나 일회용 해면으로 꼼꼼하게 다 제거해주세요.